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말을 책임질 주말날씨 포커스의 기상캐스터 이수정입니다.
예보관 이재정입니다.
이번 주 내내 삼십 도를 넘나들면서 많은 분들이 더위에 지치셨을 것 같은데요. 이번 주말은 조금 쉬어갈 수 있을까요?
네, 이번 주말 중북부 지방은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며 한동안 이어졌던 폭염은 다소 주춤하겠지만 충청 이남 지방은 비 소식 없이 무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내일 밤 북한에 위치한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이 비가 내일 자정을 전후해 중북부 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토요일 낮 동안 소강 상태를 보이는 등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다가 일요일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이 비의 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로 예상됩니다.
토요일 중북부 지방은 북한에 위치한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으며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고, 충청 이남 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구름만 다소 많은 날씨를 보이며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일요일도 토요일과 비슷한 기압 배치가 이어지며 중북부 지방은 비가 내리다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고, 충청 이남 지방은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며 낮 기온이 대부분 삼십 도를 웃돌 전망입니다. 다음은 자세한 주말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토요일 서울과 춘천 등 중북부 지방에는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대전은 한낮에 삼십이 도로 무척 덥겠습니다. 일요일도 토요일과 비슷한 기온이 예상되고요. 중북부 지방에 내리는 비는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음 호남 지방은 찜통더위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토요일 광주와 전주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고요. 일요일 역시 무덥겠습니다. 제주도가 한낮에 삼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계속해서 영남지방입니다. 토요일 한낮에 대구가 삼십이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일요일 역시 삼십 도를 넘나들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동해안 지방은 토요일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한낮에 속초 이십오 도로 상대적으로는 낮은 기온이 예상됩니다. 일요일은 아침에 비가 그치면서 토요일보다 기온이 조금 오르겠습니다. 이번 주말 서울과 경기, 강원 지방에 거주하신 분들은 외출하실 때 작은 우산을 챙기시는 게 좋겠고요.
충청 이남 지방은 강한 자외선에 대비해 외출 시 모자나 선글라스 등을 챙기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케이웨더 자체 예보로 전해드린 주말 날씨 포커스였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